안녕하십니까. 기돈교회 유혜종 목사입니다. 오늘 그 주제는 왜 꼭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에 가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기 그림을 보니까 한 신사가 길을 가는데 이정표가 있고 또 갈림길이 있습니다. 유교, 불교, 마호메트, 기독교. 어, 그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laughs> 유행가 가사가 있는데 에, 우리는 살면서 어, 많은 선택을 하고 결정을 에, 해야 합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그런데 한 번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 뭐 이런 에, 냉장고를 광고하는 음, 카피도 있었습니다만은 우리가 어, 특히 이 구원에 대해서는 어, 바른 선택을 해야 하고 어, 참 하나님을 어, 믿고 만나야 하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어, 이 세상에 많은 아버지들이 많지만 나를 낳아주신 아버지는 한 분이듯이 이 세상에 종교는 많지만 어, 참신 하나님은 한 분입니다. 그 참신이신 하나님이 사람의 형상으로 어, 이 땅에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 바로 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라디오에서 그 난강 이승훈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어, 굉장히 참 감동을 받았는데, 이 난강 이승훈 선생님이 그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돈 버는 데 아주 그 모든 관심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러일 전쟁을 앞두고 어, 이 이승훈 선생님이 그 뭐 군인들의 장화라든지 여러 가지 그 전쟁에 필요한 물건을 이 가죽으로 만든다는 걸 알고서 어, 소가죽을 이만 장을 어, 소가죽을 그 사서 어, 저장을 해 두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러일 전쟁이 일어나긴 했는데 너무 일찍 끝나가지고 어, 이거 수요가 없어지는 바람에 어, 다 그냥 썩힐 수밖에 없는, 곰팡이는 슬고 어, 이래서 어, 중국에 가서, 중국에 가서 어, 십분의 일 가격으로 그, 그거를 다 어, 넘기고 큰 손해를 봤는데, 그때 도산 안창호 선생님을 만났다고 그래요. 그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예, 그 돈에 관심 갖지 말고 어, 예수님 믿고 어, 인생을 예, 바르게 또 뜻, 뜻있게 그렇게 살라 하는 전도를 받고 어, 난강 이승훈 선생님이 이제 돈 버는 데 관심보다는 어, 예수님을 만나서 어, 정말 예수님이 에, 나를 구원하셨듯이 네, 이렇게 우리나라를 구원하는 뜻 있는 일에 내가 인생을 살아야겠다, 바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그 오산학교를 세웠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아주 쟁쟁한 그 일제시대 때의 인물들, 김교신이라든지 함석헌이라든지 어, 또 김소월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에, 오산학교를 나와서 어, 정말 나라를 위해서 큰 일을 하고, 또 그 유명한 일화 중에 에, 난강 이승훈 선생님이 그 오산학교 교장을 하면서 음, 그 화장실, 화장실을 어, 청소를 하고 어, 손수 화장실 그 어, 똥을 퍼서 이렇게 에, 퍼내서 치우는 어, 그런 일도 하시고, 또 어, 선생님들이 이, 이 지우개를 터는 어, 그런 일, 사환이 하는 그런 일을 자청해서 했다고 하는 그런 유명한 일화가 있고, 또 어, 그 삼일 독립 만세운동 때 천구백십구 년에 우리 기독교 대표로 참가를 했는데, 에, 기독, 기독교하고 천, 천도교하고 어, 서로 누구를 맨 앞에 에, 넣을 것이냐, 누구를 대표로 할 것이냐는 문제로 어, 다투고 있었는데, 난강 이 선생님 뭐 그런 걸 하찮은 거 가지고 지금 이게 지금 뭐, 예? 이름 높이려고 하는 거냐, 아, 감옥 가고 먼저 죽는 순서 쓰는 거다 그러면서 손병희를 맨 앞에 넣으라고 이렇게 해서 한마디로 어, 기독교와 양보를 하면서 해결했다고는 일화도 있는데, 에, 이렇게 난, 난강 이승훈 선생님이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어, 돈에 관심보다는 어, 애국하고 또 인지를 살리는 귀한 일을 했듯이, 예수님을 만나 참, 어, 진정으로 만난 사람은 이렇게 에, 구원의 확신 속에서 이 구원의 확신과 감격을 어, 어떻게 에, 이제 표현을 하고 삶을 살아갈 것인가 아, 고민을 하게 되고, 어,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서 어, 이제 새로운 인생을 어, 살아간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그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어메이징 그레이스 그를 어, 작사하신 분도 어, 노예 상인이었다가 예수님 만나서 어, 완전히 새 사람이 돼가지고 노예 해방운동에 에, 앞장을 서기도 어, 했던 것입니다. 자, 여기 에, 나이아가라 어, 폭포에서 어, 뱃놀이 하던 사람이 배가 뒤집어 두 사람이 배가 뒤집어졌는데 그래서 떠나려고 하는데 에, 마침 이제 통나무가 떠내려 오는 걸 보고 통나무를 붙잡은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 그 통나무는 불교나 유교나 마호메트교, 이슬람교를 상징하는 거고, 어, 근데 에, 그 헬기가 어, 구조하기 위해서 이 생명줄, 밧줄을 내려는데 이 사람은 그 밧줄을 붙잡았어요. 결과는 어떻게 됐었겠습니까? 예. 통나무 붙잡은 사람은 결국은 폭발로 떨어져서 어, 죽고, 어, 헬기에서 내려진 예, 동아줄, 생명줄을 붙잡은 사람은 어, 살아났죠. 어, 마찬가지로 어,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나이아가라에서 떠내려가는 가운데에 에, 내려진 에, 동아줄, 생명줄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예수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기독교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계시된 하나님을 믿는 종교인데, 예, 하나님은 죄인된 인간을 구원코자 어, 계획을 세우셨고, 그런데 무조건 구원하는 게 아니, 아니라 어, 죄를 진 사람은 반드시 죽고 심판을 어, 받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인데, 그 법칙을 어, 다 어, 그 지키면서도 어, 하나님은 어, 사랑으로 어, 인간을 구원코자 어, 계획을 하셨기 때문에 에, 죄인된 우리 스스로가 죄인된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어, 그 어, 죄값을 치르셨고, 어, 그리고 부활하게 하심으로써 어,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어, 승리하게끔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 그 어, 죄인된 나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으면 어, 똑같이 구원을 받고 어, 그래서 믿는 순간 예수님이 십자가에 박혀 죽으셨을 때에 에, 죄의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어, 제, 어, 죄인인 나는 죽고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에 죄와 상관없는 어, 죄 문제를 해결받은 어, 사람으로서 어, 구원의 대열에 에, 참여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나님은 계획을 세우셨고 그것을 실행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이 죄의 문제, 십자가의 죄값을 치르시고 죽으신 분도 예수님 뿐이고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어, 다시 살아나신 분도 예수님 분이기 때문에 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우리 선생님 꼭 어, 예수님 믿으시고 이 구원의 대열에 함께 참여하실 수 있기를 어, 간절히 예, 부탁을 드리고 또 어, 축원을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